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포토샵에서 자, 여기 보시면은 스탬프 툴이 있고요. 또 히스토리 브러쉬 있고요. 브러쉬 있고요. 복구 브러쉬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쓸 때 우리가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동그란 범위가 보이죠. 자, 여기 이제 브러쉬 크기인데 이 브러쉬 크기를 조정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방법은 우리가 자, 색깔 한번 임의로 자, 바꿀게요. 자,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 상단에 보면 옵션이 나오는데 자, 이 부분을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현재 크기가 이거죠. 자, 그런데 크기를 자, 슬라이드 바를 오른쪽으로 옮겨 보니까 점점 커지겠죠. 자, 이런 브러쉬예요. 자, 그런데 여기 보면 경도라고 있죠. 자, 경도 값이 100%다 하는 거는 자, 이렇게 테두리가 깔끔한 형상이 되고요. 경도 값이 0다 하면은 자, 지금처럼 우리가 꼭 패드 값이 들어간 이렇게 흐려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브러쉬를 사용할 때마다 가서 크기를 조절하고 경도 조절하고, 자, 이게 조금 불편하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또 많이 쓰는 게 브러쉬 선택하고요. 자, 우리 키보드에 보면은 엔터 옆에 있어요. 자, 큰 괄호 형태가 있는데 왼쪽 걸 누르면은 작아지고, 자, 오른쪽 걸 누르면은 다시 커지고, 이렇게 우리가 브러쉬 크기를 키보드를 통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포토샵 작업하면서 우리 마우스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죠? 물론 요즘 펜마우스도 사용을 하는데, 자, 마우스를 이용을 할 때는 자, 브러쉬 도구를 사용해 주시고, 자, 여기서 키보드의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마우스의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뜨죠. 그죠? 자, 이때 누른 상태로 Alt 키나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은 점점 커지고요. 자, 왼쪽으로 끌고 가면은 점점 작아지죠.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크기를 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마우스를 위로 끌고 가면은 자, 이렇게 경도값이 0인 상태가 되고, 밑으로 가면은 경도값이 100%인 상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왼쪽 손은 우리가 그 Alt 키를 누르고, 자, 오른쪽 손으로 마우스 잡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브러쉬 크기를 수시로 조정을 해 가면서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죠. 그죠? 자, 우리 이전에도 유튜브에 올렸지만은 자, 스탬프 툴을 통해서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편집해서 이렇게 우리가 살짝살짝 없앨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우리가 도장 툴 쓸 때도 브러쉬를 사용하고요. 자, 마우스 Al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크기 조정할 수 있고, 자, 이렇게 언제든지 Alt 키 누르고 오른쪽 크기 조절, 자, 그 다음에 경도 조절, 이렇게 경도값 조절, 자, 이렇게 해서 언제든지 쉽게 빠르게 우리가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브러쉬를 사용할 때 브러쉬 크기는 자, 옵션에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키보드에서 자, 엔터 옆에 있는 우리가 큰 괄호 형태를 왼쪽 거 누르면 작아지고, 자, 오른쪽 거 누르면 커지고요. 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통해서 좌우로 움직여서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 위아래로 드래그해서 테두리 경도값을 조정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포토샵을 좀 더 효율적으로 빠른 작업을 위해서 브러쉬 사이즈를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